아이들의 마음을 얻은 유괴범. 천구백오십오 년 열다섯 살 소년은 사백 환을 호가하던 극장표를 백 환으로 위조해 일천여 장을 암표로 팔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전과자가 된 매석환은 대학생이 되고 싶었고 대학교 부정 입학을 시도했으나 사기를 당해 오십만 원의 돈만 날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분노하며 한탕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유당 정권 당시 사일구 혁명 이후 감옥에 들어가 있던 청와대 경무관 곽영주의 아들 곽승근을 유괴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는 아이에게 접근해 아이를 속여 집으로 끌고 가 땅굴에 가둔 후 줄기차게 협박을 하게 됩니다. 나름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 길 가는 소녀를 메신저로 활용하고 지게꾼을 피해자 가족에게 접근시키는 등 지능적으로 굴었으나 범행 구 일 만에 체포됩니다. 그런데 재미난 건 유괴된 곽승근 소년은 어른들의 걱정에도 놀랍도록 태연했고 현장 검증할 때는 싱글싱글 웃기까지 했습니다. 때리지도 않고 울리지도 않고 동생같이 잘 대해줬는데요. 식사도 매일 중국집에서 시켜줬어요. 오히려 정들었어요. 라고 소년은 말했습니다. 유괴 자체가 용서 못할 범죄임은 분명한데 뭔가 묘했습니다. 법원도 기가 막혀 그런지 상당히 가벼운 징역 일 년으로 곽승근 유괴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는 출소 후 군에 입대하게 되는데 넉 달도 안 돼서 탈영하고 숨어 지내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새들어 살며 집주인 딸과 연애를 시작하면서 어두운 그림자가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그는 대담하게도 위조 화폐를 만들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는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 올림픽 구경하기를 목표로 방문을 걸어 잠근 뒤 물감과 고무도장, 동판 등을 가지고 위조 지폐를 일 년 동안 백 원짜리 팔십이만 칠천칠백 원의 돈뭉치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그의 위폐는 너무도 엉성했고 달러상은 단번에 눈치채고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매석환은 달러상이 쏘가 넘어갔다고 철석같이 믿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경찰에 붙잡혀 쇠고랑을 차게 됩니다. 탈영병 신분이었기에 헌병대로 넘겨졌는데 경비 헌병이 조는 틈을 타서 탈출하는 비범함을 보이게 됩니다. 현상금 이만 원이 걸렸고 수천 명이 서울 바닥을 수색했지만 그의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 어이없이 잡히게 됩니다. 발동기 기술자였던 그는 서울 상도동 어느 공장 앞에서 발동기 소리를 듣고 기웃거렸는데 공장장이 그 모습을 도둑으로 오해해서 시비에 붙게 되고 소란에 뛰쳐나온 동생 육군 중령이 다짜고짜 주먹을 휘두르게 됩니다. 매석환은 맞은 게 억울해 왜 군인이 민간인을 치냐며 경찰서로 가자고 실랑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경찰서에 온 이 청년은 너무 이상했습니다. 군인 내복을 입고 머리는 너무 짧았으니 경찰서장은 그 청년을 유심히 살펴보다 현상금이 걸린 매석환 임을 알아보게 됩니다. 너 매석환이지? 예, 제가 매석환이에요 하고 그는 당당하게 말하고 붙잡혀 징역을 살게 됩니다. 출소한 그는 다시 범죄를 계획하게 되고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되는 천구백칠십팔 년 정효주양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는 정효주에게 접근해 아버지 친구라며 차에 태운 뒤 서울과 부산을 오가며 협박 전화를 걸었고 효주를 시켜 돈을 붙이라는 편지를 쓰게 했습니다. 그는 유괴한 지 삼십삼 일 만에 검거되었는데 그는 효주에게 옷도 사주고 불고기도 먹이며 내 아버지가 부도나서 빚쟁이들로부터 널 보호해야 한다며 아이를 속여 철석같이 자신을 믿게 만들었습니다. 매석환이 검거되었을 때 정효주는 만화가게에서 만화를 보고 있었는데 우리 착한 아저씨 왜 잡아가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학대를 하지 않고 아빠 친구인 것으로 행동해서 아이를 철석같이 믿게 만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십 년 징역을 받고 수감되었습니다. 그러나 효주는 불행히도 다른 유괴범에게 이 차로 유괴되었고 매석환은 유괴범에게 불안감을 떨치려면 애를 풀어주고 자수해라 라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범죄자이면서 인간 경계에 어딘가에 다리를 걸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범죄라는 잘못된 선택을 시작해서 그는 계속해서 범죄의 그림자에 속해 있었으며 평생 불안감을 안고 살았을 것입니다. 조금 부족해도 인간으로서 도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한평생 살아가는 행복일 것입니다.